친한 사람들끼리 만들고 싶은 만큼 만들어서 같이 협동을 해서 무언가를 한다는 거죠.
네. 여러 그 같은 가치를 추구하는 그 목적이라면 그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네. 아.
왜냐하면 시민들이 많이 참여를 해야만 이 사업이 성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현재 그 시민 참여형 협동조합이 두 개지만 더 많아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분들을 처음 봅니다, 저는. <laughs> 아니, 비슷한 동종 업계면은 당연히 경쟁심이 생기기 마련인데, 근데 말씀 들으면 맞다는 생각이 드는 게요. 옛날에 할머니 분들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식당이 있는데 옆에 식당 경쟁이 아니라 식당끼리 모여 있어야 그 거리에 사람들이 많이 가서 장사가 잘 된다고.
더 장사가 잘 된다는. 네.
그러니까 이 재생에너지를 하는 태양광 협동조합도 많이 생기면 시민들이 접할 기회가 많아지니까 더 많이 가입을 하게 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지역에서 협동조합이 있는데 내가 또 만들어도 돼? 이게 아니라 또 만들어도 된다는 거죠. 가까운 사람들끼리.
아, 그럼요. 네네.
그래요. 그럼 이제 621킬로와트를 반려마루, 반려견, 반려묘, 반려동물들의 테마파크 주차장에, 이거 재밌네요. 한번 가보고 싶네요. 그 주차장에 태양광 설치를 하는 거고, 또 다른 태양광 계획이 있으실까요? 여주에서?
저희가 종자관리소라는 게 있는데요. 종자관리소 분소가 네, 그 뭐 쌀 뭐 저기 씨앗 같은 것도 이렇게 보관하고 그러는 데인데 이게 분소가 지금 연천하고 그 여주하고 평택 세 군데 있습니다.
종자관리소요. 네.
그래서
아, 그럼 이 종자관리소에서 우리나라 토종 씨앗들도 관리하고 그러는 거겠네요.
물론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 저희가 여주 분소 그 기계 창고 지붕에 그 73kW를 2호기 시민발전소로 설치를 하고요.
네. 네.
이 9월 완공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벌써 이렇게 합쳐가지고 394킬로와트. 그쵸, 올해. 이렇게 해서 꾸준히 늘려가시는 건데, 몇 년도에 처음, 아까 몇 년도에 이 조합을 만들었다고 하셨죠?
저희가 2022년도 6월 달에 설립이 됐고요.
2022년. 네.
준비는 이제 2022년 1월 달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아우, 그러면은 이게 길다면 길지만 결코 길지 않은 시간 동안 한 2년 정도의 사람들을 모으고 벌써 햇빛 발전소를 2개를 올리시는 거네요.
네.
네, 지금 여주에서, 경기도 여주입니다. 도자기도 유명하고 쌀도 유명하고 여주에서 시민태양광 협동조합을 하고 계시는 박만양 여주 시민햇빛발전협동조합 이사장님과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아까 8996님이 신청하셨죠. 조용필이 부릅니다. 바람의 노래 듣고 이야기 5부에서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4부에 이어서 여주 시민햇빛발전협동조합 박만양 이사장님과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선생님, 아까 우리 4부에서 얘기할 때 협동조합 같이 하니까 참 이렇게 할 수 있나 싶었다.
네.
협동조합들끼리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서로 협력하면서 같이 사업을 한다. 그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네.
아무래도 그 행사용품 납품하고 이런 일을 하셨으면 납품 업체들끼리 경쟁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아, 물론 그렇습니다.
누가 되면 누구는 안 되는 건데 이 협동조합 하시면서 이게 참 독특한 경험이셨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저도 협동조합은 처음 경험을 했던 건데요.
네.
협동이란 말 자체가 좋아가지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하면서 알면 알수록 재생에너지 부분에서는 협동조합밖에는 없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아.
왜냐면 그 협동조합 같은 경우는 이제 이윤을 추구하는 부분이 아니고 가치를 추구하는 부분이잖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같은 지역에 같은 가치를 갖고 시작한 협동조합이 있으면은 서로 그 잘 되길 바라고 또 하나가 서로 조합원으로 서로 가입도 해주고 그래요.
네. 네.
서로 가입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협동조합 이 협동조합이 가치가 갖고 계획을 같이 짤 거 아닙니까?
아.
그러면 거의 협력할 수 있거나 협업할 수 있는 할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이제 태양광을 설치하려고 하는 뭐 장소 같은 것들을 이렇게 마련해야 되는데 이럴 때도 그 지역 안에 뭐 예를 들어서 자전거 도로길이라든가 아니면 그 저 뭐 운동장 내지는 그 고속도로 변면 경사면 같은 데 있잖아요.
네. 네네.
이런 쪽을 같이 논의해서 어떻게 같이 개발할 것인지 계획을 같이 하죠.
음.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같은 편이 많아지는 느낌인가요? 서로 의지가 되고 그런, 아, 경쟁자가 아니라.
물론 물론 맞습니다. 네.
저도 궁금해지네요. 협동조합에서 저 지금 이 이웃집 태양광 인터뷰하면서 그 생각은 미처 못했어요.
네.
비슷한 협동조합이 같은 지역에서 같이 협업한다는 생각은 못하고 이게 각 지역마다 좀 큰 협동조합은 활발하게 일하고 작은 협동조합은 좀 밀리고 그러는 줄 알았는데 오늘 그게 아니라는 걸 하나 배우네요.
네.
그게 이제 협동조합 방식의 활동이겠죠.
네. 네, 맞습니다.
이번에 저희 그 반려마루에 621km 설치를, 그래서 저희가 321km 참자리 협동조합이 300km 같은 장소에서 같이 설치합니다.
네. 네. 300킬로? 네. 아. 아하, 그렇게. 그래서 모일수록 더 좋은, 협동조합이 많아질수록 더 좋은 같은 지역에서요.
물론 그렇습니다. 조합원이 또 많을수록 더 좋고요.
네네.
네.
조금 전문적인 걸 여쭤보면요. 농촌 지역이 태양광 이격거리 규제가 심하다고 그래서 이격거리 폐지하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요.
네.
태양광에 대해서 가짜 뉴스라고 할 만큼 저희가 이제 부정적으로 알고 있는 게 많잖아요. 뭐 빛반사가 있다, 뭐 전자파가 나온다, 태양광 설치해 놓으면 저거 폐기물이다, 문제가 된다, 폐기물이, 뭐 중금속이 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직접 이 사업을 해보시면서 햇빛발전소를 세우고 조합원을 모집하고 해보시면서 몸으로 느끼신 점들이 있다면요.
네. 네. 우리 그 이격거리 규제는 주민들의 그 부정적인 인식에서 만들어진 건 맞습니다.
네. 아,
하지만 원인은 논이나 임야를 무분별하게 개발하는 것이 원인이거든요.
그런 원인이 있다.
네, 그것 때문에 굉장히 부정적 시각을 많이 가졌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마을 주민들이 주체가 돼가지고 마을 태양광 사업을 하거든요.
네.
일예로 작년에 여주 같은 경우는 그 에너지 자립마을 그 공모 사업을 했는데 40개 마을이 신청을 하고 거기에 30개 마을이 선정이 돼서 올해 30개 마을에다가 태양광 설치를 합니다.
네. 오.
마을 단위로.
네.
이런 거, 이것은 그 태양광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격거리가 사람들이 태양광이 뭔지 잘 모르고 막 혐오시설처럼 생각하고 떨어지길 바래가지고 만들어진 건 맞는데, 그래서 이격거리를 없애면 그걸로 다 해결이 되냐, 그게 아니라 원래 주민들이 그렇게 꺼려하는 더 근본적인 원인은 논이나 임야를 무분별하게 개발하면서 개발 이익이 농민들에겐 가지 않고 그냥 어느 날 어어 하다 보니까 농사지을 땅 없어지고 이랬던 그 지난 역사가 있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태양광을 세워놓고 농민들을 내쫓는 모습이 되면 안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아마 이격거리 규제로 좀 규제를 했던 게 아니냐 하시는 건데, 그게 이제 여주처럼 마을 주민이 직접 태양광을 세운다면, 그래서 이득도 주민이 직접 가져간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네요. 그 협동조합이 또 아까 사업체하고 다르다고 했지만 어쨌든 조합원들한테 배당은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공익적 봉사활동도 하신다고요.
어, 저희가 그 여주 탄소중립 추진단하고 함께 탄소중립 그 기본조례 제정을 위해서 활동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경기 환경에너지진흥원에서 시행하는 그 찾아가는 태양광 닥터라는 게 있는데, 네, 그 활동에 참여해서 그 주택용 태양광 그 점검을 하고 또 고장이 나거나 그런 것들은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내서 하나씩 다 해결을 해주고 그랬었습니다.
태양광 닥터. 음.
작년에.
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그 집에다가 그 자가용 태양광 설치를 해가지고 쓰시는 분들 방문해서 이렇게 보면은 참 재밌는 게요.
네네.
그 태양광 설치돼 있는 밑에 부분에 이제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기둥이 네 개가 있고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을 사용하는 게 거의 다 다른 거예요.
네네. 집집마다요?
네네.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주차장용으로 많이 사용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거길 휴게 공간으로 써요.
그렇죠.
테이블 갖다 놓고 그렇게 차 마시면서 휴게 마시기도 하고.
아. 아, 그렇네요. 원두막처럼.
네네. 또 어떤 분들은요, 그 골프 연습하는 걸 만들어 놓고 거기서 골프도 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 <laughs> 아, 그렇네, 진짜. 어.
또 어떤 분은 그 해가림이라고 그러나 비가림, 비막 이렇게 있고 그 용도로다가 이렇게 길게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그 현관 앞에 이렇게 설치해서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네. 예. 아. 네.
저는 이걸 보고 또 저도 참 재밌다.
아.
왜냐면 우리 아까 말씀하셨지만 태양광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인식, 거기 가면은 없어요.
네.
쓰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쓰시는 거 보고 참 좋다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음. 그러네요. 저 얼핏 주차장만 생각했는데 그 밑에서 골프 연습도 하시고 <laughs> 차도 드시고 <laughs> 베란다처럼 밖에서 그렇게 활용을 하고 또 현관에서 집 안까지 들어올 때 주택인 분들은 그게 이제 어떤 비가림막도 해주고 태양광을 설치해서 오, 그렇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놀라운데요. 여주 지역에서 지금 주택마다 사용을 하는데 그렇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재밌으시죠, 여러분? 저는 엄청 재밌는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바람꽃이 부르는 비와 외로움 듣고 이야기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경기도 여주시민햇빛발전협동조합 박만양 이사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음악 나가기 전에 이사장님 왜 태양광 닥터 하러 다녀보니까 어떤 <laughs> 사람들은 그 태양광 설치 밑에 차도 세워놓고 뭐 이렇게 티테이블 놓고 거기서 쉬는 휴식 공간으로 쓰는 분도 있고 거기서 골프 연습을 하는 시설을 해놓고 골프 연습하는 분도 있고 또 현관에서 대문에서 현관까지 이어지는 그 비가림막도 하고 하더라 하는데 여주면은 농사를 짓는 분들이 많은데 뭐 그걸 또 달리 활용하는 분들은 없었을까요?
네. 네네. 그런 분도 계세요.
네.
그 기둥, 양쪽 기둥에 그 그물망을 설치해가지고 거기 오이 키우시는 분도 계세요.
예. 네.
<laughs> 해가지고.
아, 네.
그래서
아, 네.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기발하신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그 실제 쓰고 계시는 분들은요, 그 태양광에 대해서 뭐 유해성 같은 거, 전자파가 나오냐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은 전혀 갖고 있지 않으신 것 같아요.
네.
실제 쓰시는 분들은. 근데 이제 접하지 않는 분들이 그런 걱정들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죠. 거기 오이 키워가지고 본인들이 드실 텐데 그야말로 영농형 태양광을 집에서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네.
그분들은.
뭐 실질적으로 그 뭐 저기 전자파 이런 건 없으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사용하시면 다 그걸 아니까.
네네.
네. 그야말로 태양광에 대한 여러 우려나 가짜 뉴스를 지금 말씀해 주신 사례에서 한 방에 다 해결이 <laughs> 되네요.
<laughs> 네.
네. 협동조합에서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갖고 계시나요?
저희는 여주에 그 남한강 그 양쪽으로 이렇게 그 자전거 그 길이 있거든요.
좋죠, 거기.
굉장히 길고요.
네.
그리고 이제 공영 주차장도 많습니다. 공원도 많고요. 그리고 여주를 지나가는 그 세 개의 그 고속도로 그 노선이 있는데 거기에 그 경사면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법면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곳에 그 시민 햇빛발전소를 설치하고 여주시를 100% 에너지 자립 도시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네. 아리백을 일단 여주시 안에서 100%로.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이걸 하면서 참 그 생각을 참 많이 하는데요. 협동조합이 가장 재미있고 가장 즐겁고 가장 신나는 그런 협동조합을 만들고 싶습니다.
아우, 근데 말씀 듣다 보니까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 태양광 닥터를 많은 분들께 얘기 들었지만 이렇게 <laughs> 재밌는 사례는 처음 들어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혹시 이거는 지나가는 질문인데요. 오늘의 기후를 혹시 출연하시기 전에 들어보신 적은?
저 이 프로 굉장히 좋아하고요.
아, 진짜요?
자주 듣는데 제가 여기 출연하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해요.
네. 아.
신기하고 영광스럽습니다.
아유, 선생님. 우리끼리 짠 질문과 답변이 아니라는 걸 청취자분들께 저희가 <laughs> 명예를 걸고, 네, 짠 게 아닙니다.
<laughs> 전혀. 네. 네.
사실 지역에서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기후를 들으면 어떠실까 이렇게 가끔 궁금했거든요.
아, 네.
듣고 계실까 막 이런.
네, 많이 좋아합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8996님이 태양광으로 전기를 확보해서 전기를 쓰고 공간 활용도 하고 엄청 좋네요. 일거양득으로 주택 사시는 분들은 활용하시는 대로 이익도 생겨서 참 좋네요. 근데 저는 아쉽게도 아파트 거주입니다 하셨는데 8996님 아파트도 베란다에 설치할 수 있죠. 미니 태양광을.
네, 미니 태양광 많이 하죠. 네.
이거 시청에 연락해 보시면 지원하는 게 있더라고요. 자치단체에 따라서. 8996님 한번 관심을 가지신 김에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이사장님께서 칭찬하고 싶은 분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네, 한번 칭찬하실 분이 있다면요.
아, 진짜 많은데요.
그 중에서 두 분만 말씀을 드리면은 한 분은 여주시청 일자리 경제과 김현수 주무관이었습니다.
네. 보통 나오시면 대략 우리 시청의 에너지과에 일하시는 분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확하게 여주시청 일자리 경제과 김현수 주무관님. 네.
지금은 딴 데로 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딴 데로 가셨습니까? 네.
근데 그 태양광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그 여행용 가방에 전단지를 잔뜩 넣고 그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주민들을 설득했던 분이에요. 그리고 또 한 사람 얘기를 하면은 제가 2022년도 9월 24일 기후정의 행진의 날 그 행사에서 우리가 마지막 세대일 순 없잖아요 라는 피켓을 들고 있던 한 아이거든요.
네. 네. 네.
이 두 분이 제가 힘들 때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두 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와, 김현수 주무관님은 이거를 여행용 가방에 전단을 넣고 마을 주민들을 찾아다니면서 설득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그쵸?
네.
공무원분들이.
여주에서는 여주뿐만 아니라 19년도부터 마을 이제 그 태양광 마을 사업을 했는데요.
에너지 자립 마을이요? 예.
그때는 주민들이 굉장히 좀 부정적인 시각이 많았어요. 그걸 일일이 다 찾아다니면서 주민들 모아서 설득하고 그래가지고 그 태양광 마을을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 갈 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이죠.
네. 진짜 사명감을 갖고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걸 하는 게 이 주민들에게 혜택이 되고 도움이 된다는 걸 믿고, 어휴, 대단한 공무원이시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청소년을 본 적이 있는데요. 저도 할머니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피켓을 들고 있는 여자 어린이를 봤어요.
아, <laughs>
그때 저도 선생님하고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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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이 재밌는 인터뷰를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왔네요. 청취자분들께 또 여주 시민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우리가 마지막 세대일 순 없잖아요. 지금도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를 만들기 위해서 탄소 배출 주범인 석탄, 가스, 원유를 사들이는데 40조에서 50조 원을 사용합니다. 이제는 햇볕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깨끗한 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기후 위기 시대에 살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틀렸습니다. 우리는 지금 에너지 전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지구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 협동조합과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여주시민햇빛발전협동조합.